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칠십팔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사 년 양력 구월 이십칠일 음력 팔월 스무하루, 이 시간은 구월 넷째 주 월요일 새벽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반드시 지감, 조식, 금촉하여 일의화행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인물 동수삼진, 하느님으로부터 세 가지 참됨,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받아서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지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성명정 삼진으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 하느님을 닮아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점점 덕스럽고 지혜롭고 정성스러워 유능한 우리들 자신을 가꾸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덕스러워야 되고 또 지혜로워야 되고 그리고 정성스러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심기신의 산망, 유중은 미지의 산망이 착근하니라고 하셨습니다. 오직 뭇사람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세 가지 가달이 뿌리박나니라고 하셨습니다. 세 가지 가달은 바로 마음과 기운과 몸이죠. 심기신 산망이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그 뿌리에서부터 있게 된다. 그 말씀이 무슨 뜻인가? 그만큼 우리의 부족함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계만선 문만덕을 올라 하느님께 나가는 그 길, 우리가 성통공안에서 완성하는 그 길까지 나갈 수 있는 그 출발선, 그 출발선은 바로 우리의 심기신 산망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느님으로부터 성명정을 받아서 이 세상에 태어났지만 우리가 덕과 지혜와 힘을 갖춘 것은 아닙니다. 덕과 지혜와 힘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심기신 산망이라는 망령됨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끊임없이 갈고 닦아서 내 마음에 맞추고 내 기분에 맞추고 내 몸에 맞추는 삶에서 돌이켜서 성품의 이치를 따르고 목숨의 이치를 따르고 정기의 이치를 따르는 길로 나가는 것. 그래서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고 하느님의 힘을 받드는 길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성장해 나가는 것이죠.
온갖 착함의 계단을 오르고 온갖 덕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행하고자 했을 때 우리가 쓰게 되는 법이 바로 지감조식 금촉의 세법입니다. 느낌을 그치고 숨쉼을 고루하고 부딪힘을 금해서 느낌을 그침으로써 마음이 착하도록 하는 것이죠. 덕을 추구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 숨쉼을 고루해서 기운이 맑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지혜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부딪힘을 금하면서 몸이 후하도록 하는 것이죠. 몸이 정성스럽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착함과 맑음과 후함을 추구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는 것은 우리의 정신으로 모시는 것이죠. 그래서 자성구자라고 하셨습니다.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라. 그러면 너희 머리꼴에 내려와 계시느니라. 우리가 우리의 정신으로 하느님을 모시기 때문에 우리의 정신이 맑아야 됩니다. 우리의 정신이 맑아야 되기 때문에 조식법을 행해서 기운을 가라앉혀야 되죠. 그리고 우리가 하느님을 모신다고 하는 것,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나에게 다가온 상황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 그것은 다시 말하면 하느님을 모신다는 뜻입니다. 하느님을 모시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느님을 모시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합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수준과 받아들이는 수준은 수준이 다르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은 수준이 떨어집니다. 좁죠. 그런데 받아들이는 수준은 내 범위를 뛰어넘는 것이죠. 내 수준을 뛰어넘어서 점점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성품의 이치에 따라서 키워나가는 것이죠. 그것은 하느님을 모시지 않으면 그 범위를 키울 수가 없지요. 내 마음이 점점 성품의 이치를 따라서 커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마음에 드느냐 들지 않느냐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다가온 상황을 받아들이고 거기서 내가 지켜야 될 도리를 찾는 것이죠. 그러니 내 마음에 맞추는 것보다 그 범위가 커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느님을 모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지 않으면 그렇게 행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느님을 모시지 않으면 그렇게 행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하느님을 모시지 않으면 그렇게 행할 수도 없습니다. 하느님을 모셔야 내 마음을 점점 키워낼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을 키워낸다는 것, 다시 말해서 내 마음에 드는 것만 추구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받아들일 줄 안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하느님을 모시게 되는 것이죠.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의 덕을 받드는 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나의 좁은 마음에서 점점 그 덕을 키워나가는 것, 그렇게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맑은 정신에 하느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는 우리의 정신이 맑아야 되죠. 다시 말해서 기운이 맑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켜야 될 도리를 구하는 것입니다. 맑은 정신에 내가 지켜야 될 도리를 지키고자 했을 때 우리는 하느님의 지혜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느님을 모실 수가 있죠. 내가 지켜야 될 도리를 버리게 되면, 그래서 내 기분에 따라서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느님을 모시지 않죠. 우리가 우리의 정신을 어떻게 갖추느냐에 따라서 하느님을 모실 수도 있고 하느님을 모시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감조식 금촉을 행하면서 왜 금촉을 하느냐, 왜 조식을 하느냐, 왜 지감을 하느냐, 우리의 정신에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을 바로잡지 않고 정신을 맑게 하지 않고 잡념을 일으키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잡념을 일으킨다. 도리를 지키지 않는다. 그러면 하느님을 모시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내가 게임에 빠져서 게임을 추구한다. 정신이 게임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폭력적인 삶을 살아가고 폭력으로 다른 사람을 응징하고 그렇게 도리가 아닌 잘못된 길로 행하게 된다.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 그 잘못된 정신의 세계를 사는 것입니다. 도박에 빠졌다. 보통 도박의 신, 신의, 신을 받든다고 하죠. 도박신이 와야 된다. 술에 빠졌다. 주신이 와야 된다. 그렇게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정신이 도박에 빠지는 것이고 그 정신이 술에 빠지는 것이죠. 성적으로 잘못된 생각을 하고 그런 것만 추구해 나가는 색적인 부분을 추구해 나간다. 정신이 색적인 세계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정신이 그렇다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신이 그렇다는 것이죠. 내가 그런 신을 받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셔야 할 자리에 하느님이 아닌 엉뚱한 것을 모시고 있다는 것이죠. 엉뚱한 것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식을 행해서 그 정신을, 그 기운을 가라앉혀서 기운을 맑게 해서 그 맑은 정신에 하느님을 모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생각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생각을 도리를 지키고 생각을 정리정돈해야 되죠. 잡념 속에 빠져서 잡념에 허덕이게 되면 온갖 잡된 신, 온갖 잡신에게 내 정신을 다 내어주는 것입니다. 내 정신을 굳건하게 바로잡고 도리를 지켜야 하는 것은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을 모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모실 때 어떻게 모셔야 하는가? 성기원도면 절친견이니 자성구자라 항제인호 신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소리와 기운을 가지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정신을 바르게 하여서 도리를 지켜서 내 정신의 세계가 하느님을 모시는 세계가 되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내 정신의 세계에 온갖 잡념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입으로만 경을 모시고 입으로만 하느님을 모시겠다고 한배금님하고 찾는다고 해서 하느님이신 한배금님을 모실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는 그 정신이 하느님을 모시는 세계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감, 조식, 금촉의 세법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감, 조식, 금촉의 세법을 반드시 해서 내 마음을 잡고 기운을 잡고 몸을 잡아서 하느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느님을 모실 때는 일의화행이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집중하는 것입니다. 정신을 통일하는 것이죠. 무엇을 위해서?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정신을 통일하는 것은 하느님을 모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은 착하게 가져야 되고 기운은 맑아야 되고 몸은 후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착한 마음으로 나에게 다가오는 상황을 하느님께서 주관하시는 내 삶, 하느님께서 주관하시는 이 세계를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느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내가 지켜야 될 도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내가 도리를 지키는 이유는 하느님을 모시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정신, 내 정신의 세계를 하느님을 모시는 도리와 이치의 세계로 끌고 가는 것이죠. 내 정신의 세계를 잡념과 온갖 사특하고 망령됨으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정신의 세계를 하느님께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도리를 지키는 것이고 정신을 맑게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극한 정성을 들이는 것입니다. 도리를 지키기 위해서 정성 들이고 마음을 착하게 가지기 위해서 정성 들이고 그렇게 옳음을 지켜 행하려고 노력하고 정성 들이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이 다 하느님을 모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느님을 모시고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은 천궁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착하고 맑고 후하게 살아가는 삶은 천궁을 향해 나가는 삶입니다. 그 과정이 계만선 문만덕, 온갖 착함의 계단을 오르고 온갖 덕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이죠. 우리가 착하지 않은데 어떻게 착함의 계단을 오르겠습니까? 우리가 옳음을 실천하지 않는데 어떻게 덕의 문을 열고 들어가겠습니까? 우리가 도리를 지키지 않는데 어떻게 착함의 계단과 덕의 문을 열고 들어가겠습니까? 항상 하느님을 모시는 그 길은 도리의 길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는 항상 착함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에서 행하는 것은 항상 도리를 지켜 옳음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으면 하느님을 모시는 길에서 멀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착함의 계단, 덕의 문을 열고 계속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마음, 내 기운, 내 몸을 함부로 방치하면 하느님을 모실 수 있을까요? 모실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는 내 마음, 내 기운, 내 몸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렇게 바로 잡으려고 하니까 반드시 써야 되는 법이 바로 지감, 조식, 금촉입니다. 감정이 일어나는 것 잡아야 되죠. 기운이 사특하게 망령되게 달리는 것 잡아야 됩니다. 몸을 함부로 쓰는 것 잡아야 되죠. 그러니 지감법을 행해서 감정을 그치고, 조식법을 행해서 기운을 맑게 가라앉히고, 금촉법을 행해서 몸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의 화행, 정신을 통일해 오직 하느님을 모시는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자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세상에서의 삶을 부여받은 이유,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가야 되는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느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점점 덕과 지혜와 힘을 키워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삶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에 태어났으면 한번 죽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한번 태어나면 한번 죽는다. 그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치입니다. 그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지요. 그러면 한계가 있는 이 세상의 삶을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 세상의 삶에 한계가 있다는 것은 그 삶을 통해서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다는 뜻입니다. 그 삶을 통해서 해야 될 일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받은 생명정을 키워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해야 될 그 일, 내가 이 세상에서 이루어야 될 그 성품과 목숨과 정기의 참됨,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지혜를 받들고 힘을 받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그만한 양이 있다는 것이죠. 내가 이 평생을 통해서 내가 성명정을 가꾸어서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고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 나가는 것. 내가 한평생 동안 하면 얼마나 할 수 있을까요? 그 한평생을 통해서 해야 될 것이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해야 될 것을 하지 않고 망령되게 행하게 되면 그만큼 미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다 이루어냈을 때 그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성통공안이라고 하죠. 공안, 공적을 완성했다. 아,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하느님께 받은 그 성명정, 그 성명정을 다 채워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으로 온전하게 했다. 인전지, 사람은 그것을 온전하게 하는 존재다. 그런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와 목적을 우리는 분명하고 뚜렷하게 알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삼일신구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리석고 망령되게도 그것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무엇 때문에 사느냐고 물으면 먹기 위해서 산다고 하죠. 왜 먹느냐고 하면 살기 위해서 먹는다고 합니다. 왜 살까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그것을 바르게 잘 알지 못해도 우리의 삶은, 하느님께서 주관하시는 우리의 삶은 그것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이루게 되고 우리는 직업을 가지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홍익하게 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정성 들여 나가죠. 계속 정성 들여 나가면서 내가 살려고 하니까 마음을 악하게 쓰면 안 되고, 내가 살려고 하니까 지켜야 될 질서를 지켜야 되고 도리를 지켜야 되고, 내가 살려고 하니까 내가 맡은 일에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내가 그릇을 만드는 사람이면 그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마음을 써야 되고, 그릇을 만드는데 이치를 어긋나서 제 마음대로 만들면 그릇이 만들어지지 않죠. 그리고 그릇을 만드는 데 정성 들여야 됩니다. 어차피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통해서 성명정의 삼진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배금을 모시고 성명정 삼진의 길을 추구하는 이유는 보다 더 완벽하게 추구하기 위한 것이죠. 어차피 이 세상에서의 삶은 그 참됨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참됨을 추구해야 하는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함부로 살아가게 되면 그만큼 내 삶이 그 참됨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간 보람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다가 보면 왜 태어났나? 무엇 때문에 태어났나? 왜 살지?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이 지켜야 될 도리를 지키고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되면 이런 말을 듣죠.
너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것을 태어났구나. 인생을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죠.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삶을 태어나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누구든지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누구 특별한 사람만 하느님의 사명을 받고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존재는 그 하느님의 사명을 받들고 이 세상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단지 내가 받은 사명을 얼마나 충실하게 이루어 나가느냐, 얼마나 충실하게 이루어 나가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아, 내가 하느님의 사명을 받고 이 세상에 태어났구나, 내가 하느님을 모셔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런 게 어딨어, 내 마음대로 사는 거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자신이 해야 될 일을 제대로 행하는 것이고, 한 사람은 자신이 해야 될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인간의 삶을 통해서 바라볼 때 직장에 들어갔다고 합시다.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자신이 맡은 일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그 일에 충실하는데, 어떤 사람은 자신이 맡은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고 눈치나 살살 보고 어떻게 하든 그 회사에서 자신의 시간을 때우고 그냥 봉급만 받아 챙기고 그 시간 동안 회사의 일은 보지 않으려고 한다. 그것을 통해서 엉뚱한 짓만 하려고 한다. 그러면 한 사람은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하는 것이고 그 나머지 한 사람은 자신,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제대로 행한 사람은 그만한 평가를 받고 점점 진급해 나가겠지만, 제대로 행하지 못한 사람은 조금만 위기가 불어닥쳐도 그 사람들이 명예퇴직 일 순위가 되겠죠. 만일 공무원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대로 행하는 사람은 청백한, 깨끗하고 바른 공무원이 되겠지만, 제대로 행하지 못하는 공무원은 부정부패나 저지르고 뒷돈이나 받으려고 하는 그런 부패한 공무원이 되겠지요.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마치 공무원이 된 것처럼, 내가 직업을 받아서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부여받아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잠시 잠깐도 함부로 살아서는 안 되는 삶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함부로 살고 있죠. 이 부분을 우리는 각성해야 됩니다.
단 한순간도 우리는 그냥 허투루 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한순간도 내 생명입니다. 내가 죽음을 목전에 두고 큰 죽을 병이 걸려서 시한부 인생을 살 때만 아이고 내 생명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구나, 소중한 생명이구나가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영리하고 태어날 때부터 죽는 그 순간까지 그 모든 순간이 단 한순간의 찰나의 순간도 우리의 생명입니다. 그 소중한 생명의 시간을 우리는 함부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말씀이 반드시 지감조식 금촉하여 일의화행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매 순간순간 지감조식 금촉하여 일의화행함으로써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배금을 모시고 우리의 성명정을 갖추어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느님께서 부여하신 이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바르게 이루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다 살고 나면 그만한 보람과 가치를 가지고 그만큼 든든하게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든 존재로서 돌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돌아갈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망령되게 함부로 살고 그렇게 내가 해야 될 일을 제대로 행하지 못하고 만약에 돌아간다면 우리가 정말 내가 가야 할 곳에 제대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올 때는 그만한 것을 갖추고 왔는데 갈 때는 다 잃어버리고 가게 되면 무슨 꼴이 날까요? 예를 들면 내가 올 때는 돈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여행을 가는데 갈 때는 어, 돈을 가지고 뭔가 갖추어서 옷도 제대로 갖추어 입고 제대로 된 모습으로 그 여행지에 갔는데 그 여행지에서 아무 생각 없이 계산도 안 해보고 함부로 흥청망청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보니 가진 돈도 다 떨어지고 먹을 것도 없고, 그래서 그곳에서 거지 노릇을 하면서 겨우겨우 기어서 기어서 자기 집을 찾아서 어느 길로 가야 되나 이 길로 가야 되나 저 길로 가야 되나 하고 다닌다고 생각해 봅시다. 방황하는 것이죠. 내가 가야 될 곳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내가 차를 타고 내 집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차 탈 여비도 없고, 내가 그곳에서 응? 밤이 되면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잘 곳도 없고 가진 것이 없으니까. 왜 그렇게 됩니까? 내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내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함부로 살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갈 곳에서, 내가 갖는 그곳에서 열심히 살았을 때, 거기서 내가 맡은 일을 열심히 행하고 그것으로서 보람을 얻고 그만한 가치를 발휘했을 때 우리는 그만한 수확을 얻어가지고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돈을 벌고 그만큼 풍요하게 갖추어서 가게 되면 금의환향하잖아요. 금의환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많이 갖추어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가야 될 자리에 그만큼 갖추어서 그만큼 귀한 존재가 되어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예로부터 사람이 죽으면 그 죽음을 높여서 돌아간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제대로 행하고 금이환양하면서 돌아가야 되겠습니까? 마음대로 살아서 거짓골을 해서 방황을 하면서 돌아가야 될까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의 삶을 제대로 살지 않고 함부로 살다가 돌아가게 되면 무엇이라고 합니까? 구천을 방황한다고 하죠. 한 맺힌 귀신이 되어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며 울고 그 한을 풀지 못해서, 그 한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억울한 꼴을 당해야 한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그 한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해야 될 일을 제대로 행하지 못했을 때 그것이 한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돌아가는 길을 찾지 못해서 여기저기 구천을 떠돌면서 방황하고 다니는 것이죠. 그렇게 돌아가는 불쌍한 존재가 되지는 말아야 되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을 충실하, 충실하게 바르게 살아나가게 된다면 우리는 귀한 존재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엉망진창으로 제 마음대로 살게 된다면 우리는 거짓골을 하고 돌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 매 순간순간 함부로 살 생각을 하지 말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똑바로 알고 하느님을 모시기 위해서 지극한 정성을 들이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반드시 지감조식 금촉하여 일의화행하라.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그 의미를 우리가 바르게 알 수 있겠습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